안녕하세요. 저는 우송대학교 외식조리학과 십오 학번 출신 권혁주입니다. 현재 인천 송도에서 여러 레스토랑을 운영을 하고 있고 그런 브랜드를 총괄하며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송대는 내 인생의 조력자, 실험 정신과 실전 경험을 기를 수 있던 곳. 저희는 이제 컨셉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음식점을 운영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음식을 파는 수익이 가장 큰 수익 모델인데, 저희는 단순히 음식을 파는 것만으로는 큰 수익을 얻지 못한다고 생각하고 지속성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서 컨셉을 많이 개발하고 이 컨셉 자체를 가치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현재 여덟 개 점포를 운영하고 있지만 여섯 개의 다른 브랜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동관 스타일의 곰탕을 판매하고 있는 깨비옥이라는 한우 곰탕집이 있고요. 멕시칸을 판매하고 있는 띠오데 산타바바라, 미국식 바베큐를 하고 있는 버커스 프롬 오스틴, 베트남 쌀국수와 일본식 카츠를 팔고 있는 엉클 인 더 키친, 그리고 숙성회와 파스타를 팔고 있는 올드타운 등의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대학교 때 휴학을 좀 오래 했는데요. 군 휴학까지 총 사 년 휴학을 하고 이제 스물일곱 살 정도의 사 학년 학기를 진행했는데요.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막학기를 앞두고 학교에서 옛날 비비고가 사용하던 공간을 학생들한테 이제 임대를 해주는 공모전이 열렸습니다. 그때 당시 제가 팀을 구성해서 교내 창업 프로그램을 수료를 했고, 그때 같이 했던 팀원들 중 일부와 그 팀을 지도해 주셨던 지도 교수님이 같이 동업을 한 케이스가 저희고요. 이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요리를 해왔는데요. 고등학교도 이제 특성화 고등학교를 나와서 요리를 전공을 했는데, 이제 요리를 오랫동안 전공하신 분들이 사실은 브랜드나 이런 것을 만드는데 제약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우송대학교에서 저희는 단순히 요리만 배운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요리만 중요하게 이제 커리큘럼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교내 창업 프로젝트나 이런 것들을 많이 진행함으로써 단순히 요리사의 시야가 아니라 사업가의 시야를 좀 가질 수 있게끔 많은 고민을 하게 도움을 받았던 것 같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요리 개발이나 뭐 인원 관리, 경영 관리를 제가 한 시야 안에서 관리를 하다 보니까 이런 아웃풋이 조금 더 괜찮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제가 창업 프로젝트를 두 번 정도 팀장을 했었는데, 그러면서 많은 것들을 좀 배웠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진행한 창업 프로젝트는 솔반이라고 해서 우송대학교 외식조리학과 학생이라면은 꼭 이수를 해야 졸업을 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 총 육 주 과정이었고요. 육 주 동안 약 한 스물다섯 평 정도 규모의 매장을 한 학기 동안 이제 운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팀원들이랑 같이 운영을 하고, 그때 당시 제가 단기간 내에 가장 높은 매출을 만들었지만 원가 조절을 실패해서 코스트가 거의 팔, 구십 퍼센트에 달했거든요. 근데 저는 되게 의미 있었던 실패였다고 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매출을 달성했다는 것은 이제 내부적 관리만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은 그래도 많은 희망을 보았던 기회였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기회를 바탕으로 이제 두 번째 창업 프로젝트에 참여한 게 일 년 동안 약 육십 평 규모의 매장을 운영하는 거였는데, 그때 정말 많은 실패와 정말 많은 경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 과정이 없었다면 그냥 사업이라는 것을 늘 꿈꾸고만 있고 실행할 용기를 못 얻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학교 안에서의 이 창업 프로젝트는 최대한 많은 시도와 최대한 많은 실패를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왜냐하면 학교 안에 울타리에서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보호를 받았어요. 일단 첫 번째로 월세도 안 냈고요. 두 번째로 인건비도 도움을 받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혁신적인 도전을 많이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이거는 이제 저의 정확한 철학이 있었는데요. 창업이라는 거는 딱 한 발에 총을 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학교라는 테두리 안에서 실제 총을 가지고 굉장히 많은 연습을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했고, 저는 뭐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제 돈으로 창업을 한다면 정말 단 한 발밖에 못 쏘고 한 발을 명중시킬 수 있다는 자신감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일부러 실패를 했다가 아니라 이렇게 바람이 불 땐 저렇게도 쏴보고 저렇게 바람이 불 땐 저렇게도 쏴보는 실험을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의 고등학교는 이제 한국조리과학고등학교라는 특성화 고등학교인데요. 많은 선후배들이 평가하기를 우송대 외식조리학과는 시설이나 어, 이런 수준이 되게 높다 얘기를 많이 들었고요. 그때 당시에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방학 때 혼자 대전을 가서 우송대를 이렇게 혼자 견학을 다녔는데 다행히 주말에 문이 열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돌아다녀 보는데 사실은 실습실 같은 게 다른 대학교와 비교해서 굉장히 우수한 수준입니다. 객관적으로. 그걸 보고 났더니 우송대로 확정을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송대학교의 가장 큰 장점은 학생들이 좀 독립심이 강하고 스스로 고민하는 힘이 좀 큰 것 같고요. 그런 배경이 저는 우송대학교의 커리큘럼에 좀 있는 것 같고, 아무래도 개인 실습으로 요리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웬만한 실습도 다 조별 실습을 함으로써 좀 팀워크도 좀 중요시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수료했던 많은 이런 실습 프로그램이나 창업 프로그램이 좀 많은 그런 고민을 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다만 좋은 프로그램이라도 학생이 스스로 노력하냐 안 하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고요. 만약에 우송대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면, 나아가서 개인 창업을 꿈꾸고 있는 학생이라면 저는 우송대만한 학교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개인 창업을 할 건데 대학교를 왜 굳이 가냐라는 학생이 있다면, 제가 만약 대학교를 가지 않았다면 그저 동네의 작은 고깃집 하나에 만족을 하는 삶을 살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게 나쁜 삶이라기보다는 더 많은 시야를 느끼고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아진다는 것이 있었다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모든 학생들이 우송대학교에 진학을 해서 좀 다양한 실전 경험과 많은 사람들을 좀 만나면 도움이 분명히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제 학생들 또한 어, 저는 우송대에서 하고 있는 커리큘럼을 어, 단순히 그냥 학점을 이수하고 졸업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사회에 나가기 전 최종 연습을 한다는 치열함을 가지고 하면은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송브릿지 다음 주인공은 당신입니다.